드디어 내 운명이 되었네요.
같은 마음으로.
저는 과부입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요 감기약 뭐더라?
비리린 판피린.
판피린 어디서 사야 돼?
비리린 판피린. 액상은 약국에 있지. 마시는 판피린은 약국에만. 판피린.
이번 달 당신에게 쏟아진 배달비 월 사천구백 원으로 퉁! 배달비 무제한 무료. 지금 구독하면 월 이천구백 원. 끝이 없는 무료 배달 멤버십 요기패스 X. 여기요.
새해엔 이거지. 행운버거 주세요.
엔시티 도영님 기부 감사합니다.
제가요? 행운버거는 먹기만 해도 기부가 돼? 음, 세상 가장 맛있는 기부 행운버거와 함께하세요. 더 맛있어졌어.
일 등급, 이 등급, 중고차에도 등급 있는 거 알았어?
자동차가 무슨 한우야?
기준이 있는 거지.
역시 만든 사람들은 다르네.
오, 이 차도 일 등급이다.
누구나 쉽게 좋은 중고전기차를 선택할 수 있게 기아 인증 중고차가 가족의 새로운 자동차가 되어줄 겁니다.
좋다.
나보다?
훨씬?
어?
기아를 만나는 새로운 방법. 기아 인증 중고차.
기아. Movement that inspires.
압도적 성능에 그램적 가벼움, 오에스의 경계를 초월한 자유로운 연결까지. 프로의 세계, 가볍게 평정. 엘지그램 프로.
이공이사 삼세페.
피부에 뭐 했지? 뭔가 달라졌는데?
티나?
레티놀 포엑스로 단 칠 일 만에 꽉 차오르는 밀도 탄력. 알아볼수록 레티놀은 아이오페.
감기 N?
감기 N? 감기
N?
모두의 감기약 판콜.
판코리아.
하루만 맡겨도 신규 고객 연 칠 퍼센트 오십만 원까지, 초과분도 연 삼 점 오 퍼센트나 오케이 짠테크 통장. 이 정도면 신용카드 결제 통장으로
딱이지.
연이자 칠 퍼센트가 팡팡!
요즘 이자 칠 퍼센트 챙겨주는 통장 보셨어요? 오케이! 저축은행.
통장만 만들면 칠 퍼센트?
오케이니까 하는 거지.
빠르고 자연스러운 데일리 스타일. 나의 에어스트레이트.
말해보카.
Not having a plan is my plan.
영어가 그냥 툭 말해보카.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잠시 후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내드립니다.
비렉스 안마의자 페블. 페블로 안마의자를 새롭게. 코에이 비렉스.
새해 아침입니다. 오늘 모두가 각자의 소원을 빌지만 이 순간 자기 소원만 비는 사람은 없습니다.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우리라는 두 글자를 맨 앞에 두고 우리 곁에 가장 먼저 달려가는 금융이 되겠습니다. 우리 곁엔 우리가 있다. 우리금융그룹.
To make it happy, to make it easy. I wanna try. Sing it, sing it, sing it, sing it loud. I wanna take a chance. I wanna try to be happy. You wanna take a chance. You wanna try to be funny. I wanna take a chance. I wanna try to be happy.
Chance Chanel.
영어를 틀리는 게 뭐가 무서워? <laughs> 틀리는 걸 무서워하는 게 더 무섭지. 스픽에선 틀리면서 늘거든.
스픽에서 틀려야 현실에서 트인다. 사람보다 나은 에이아이 영어 선생님.
스픽!
하루만 맡겨도 신규 고객 연 칠 퍼센트 오십만 원까지 초과분도 연 삼 점 오 퍼센트나 오케이 짠테크 통장. 이 정도면 신용카드 결제 통장으로 딱이지.
연이자 칠 퍼센트가 팡팡! 요즘 이자 칠 퍼센트 챙겨주는 통장 보셨어요?
오케이! 저축은행.
통장만 만들면 칠 퍼센트?
오케이니까 하는 거지.
말해보카.
It's a perfect day to stay in bed.
영어가 그냥 툭 말해보카.
지금 우리에게 세단은 다이내믹의 상징이다. 가장 강렬한 스타일이다. 멈추지 않는 새로움이다. 지금은 케이 파이브 Generation. The New 케이 파이브.
Kia, movement that inspires.
다우니 닦고 닦고 또 닦은 수건은 가운데서 냄새가.
그래서 모서리로 닦아요.
새로운 다우니는 삶은 것 같은 탈취 효과로 삼십 번 닦아도 계속 상쾌해. 다우니 삶은 탈취 플러스.
마음을 맞댄 이 시간. 축하는 배가 되는 거야. 축배로. 카스.
맵실랭 피자? 매워. 달아. 맵단 맵단이 몰아치니 요대갑 될 수밖에 없는 맛. 맛있어.
일월 넷플 뭐봄 황야 멸망한 세상 사냥꾼 마동석의 블록버스터급 액션이 시작된다.
아, 맛있겠다.
선산 상속과 함께 시작된 불길한 사건들. 한 번 보면 절대 멈출 수 없는 미스터리 스릴러. 포켓몬 컨시어지. 바라만 봐도 행복해지는 이야기. 네가 즐거우면 나도 즐거워. 새해에도 넷플릭스와 함께. 요즘 넷플 뭐봄? 넷플릭스.
내가 내가
내가
모두가 함께하면 사랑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올겨울 우리가 행복해지는 가치 있는 나눔. 기부로 나를 가치 있게, 기부로 세상을 가치 있게. 사랑의 열매.
다이슨의 새로운 공기청정기. 십 미터 이상 깨끗한 공기를 분사해 넓은 공간을 정화합니다. 조용하게.
엄마, 나 백 점 맞았어!
받고 싶던 그 점수. 시작은 밀크티 무료 체험부터. 지금 신청하세요. 결과가 다른 시작, 밀크티. 어머, 여기 사람 많은 것 봐.
요즘 대세 모르세요? 초일부터 모두 다 엘리하이. 공부 재미가 붙어야 더 높이 올라가니까 초등 공부 시작부터.
감기 N?
감기 N?
감기
N?
모두의 감기약 판콜.
판코리아.
이리 오너라.
일타 대치인강으로 우리 학교 내신 맞춤. 웅진 스마트홀 중학.
유병자들에겐 놀라운 능력이 있죠. 당뇨에 맞서 풀코스 완주, 고혈압에 맞서 출근길 자전거 종주, 디스크에 맞서 동네 헤어 횡단, 그리고 유병자에게 또 하나의 능력이 되어주는 현대해상 간편 건강보험. 간단한 질문으로 가입은 물론 진단비와 수술비까지. 당신의 저력에 보험의 능력을. 현대해상 간편 건강보험.
예쁘게 바르는 것보다 묻어나지 않는 게 더 어려워서 고민. 메이크업 고민 시에 아름다움을 즐기는 쉽고 새로운 method. 메리소드. 기대해도 좋아.